사냥을 가야 되긴 하는데 데키아 초승을 한번 가볼까? 한 번도 안 가보긴 했는데 데키아 초승도 새로 나왔다고 하니까 궁금하기도 하고. 일단 농사를 좀 하고. 바다님은 어떻게 요새 검은 사막 잘하고 있는가? 어, 두더지 나온다. 뭐지? 두더지 저게 방금 끝이었나? 더 없는 건가? 깔끔깔끔하게 농장 바로 딱 정리해주고. 지금 재배 경험치 장인 팔 레벨. 이제 곧 있으면은 명장을 또 갈 수 있단 말이지. 곧 있으면이라기에는 너무 멀었나?
클로린스 언니는 제가 한 게 없다는데 모험가님은 알잖아요, 그쵸?
뭐 천천히 올리면 되는 거니까.
언니 미워.
어, 남은 거는 이제 딱 창 박으면 되고. 아, 내일 또 일요일이라 갖고 검은 사당도 하긴 해야 되는데. 이번 주 검은 사당 그냥 좀 쉬운 것만 하고 쉴까?
벨리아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창고를 쓸 일이 있으신가요?
아니야, 근데 검은 사당은 쉬면은 검손실이 너무 센데.
음, 그래. 검은 사당을 쉬는 건 용납할 수 없지. 바다님은 검은 사막을 포기했다고 왜? 나 원래도 할 게임 없으니까 그냥 한 거였는데 이제 다른 게임 할 게 있어. 어떤 게임이에요 요즘에? 뭔가 재밌는 게임이 나왔나? 요새 사람들 에이에프케이 되게 많이 하는 것 같던데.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이랑 토탈워? 몬스터 헌터 와일드? 음. 아, 원래 본 게임이 몬헌이에요? 어, 본 게임 몬헌이면은 또
우리가 대체 무엇 잘못했단 말이냐?